집에 할머니는 계시냐? 소바우의 뒤를 바짝 따르던 대부리가 물었다. 할머니는 아파유. 소바우는 힐끗 뒤를 돌아다 보았다. 할머니가 아프시다니. 설 때 장계동이라고 하는 하이칼라 양복쟁이가 세배하고 간 뒤부터는 더 많이 아파요. 양복쟁이 장계동이가 뉘긴디? 모르겠어요. 큰아버지랑 큰어머니는 계시느냐? 안 계셔요. 안 계시다니. 선창에 나가셨구만요. 내 밤 자면 우리 누님이 시집을 가거든요. 그래서 큰아버지, 큰어머니 함께 선창에 장보러 가셨구만요. 소바오는 묻지 않은 말까지 해주었다. 그럼 집에는 할머니랑 오동네 누님이 있겠구나. 우리 누님 이름을 어떻게 아남요? 아저씨가 우리 누님 신랑감이요? 하고 묻는 것이다.